안녕하세요. 티포레스트입니다. 봄의 기운으로 한층 나른해지는 요즘 춘곤증 피하기가 쉽지 않으시지요? 춘곤증은 피로를 특징으로 하는 신체의 일시적인 환경 부적응이래요. 보통 식후에 찾아오는 식곤증과 비슷한 느낌의 춘곤증이 찾아온다면 차를 한 잔 드셔보세요. 그렇다면 차에 어떤 성분이 있길래 피로감을 주는 춘곤증 해소에 도움이 될까요? 차에는 섭취한 음식의 다양성을 조화롭게 화해시켜 소화를 돕는 성분이 있는데요. 오늘은 차가 어떻게 춘곤증 해소에 도움이 되는지와 그럴 때 마시면 좋은 차를 소개해 드릴게요. 차에는 갈릭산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요. 갈릭산은 영양소의 조정과 균형화 작용을 하고 식중독 세균과 독소 성분의 작용을 정지시키거나 해독한다고 해요. 인기리에 반영됐던 효리네 민박 중에 차 마시는 장면에서 한 투숙객이 차 마시면 뭐가 좋아요? 라고 묻자 효리님이 어제 먹었던 것들이 내려가면서 좋아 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처럼 우리는 매일 무언가를 먹고 먹은 것들이 매일매일 잘 소화되어 내려가고 배출된다면 몸이 얼마나 산뜻하고 가벼울까요? 생각만 해도 나른했던 몸이 개운해질 것 같죠? 차 한 잔으로 피로가 가시면 생기가 돌고 피부도 좋아지게 되는데요. 차에 함유된 갈릭산과 폴리페놀 안에 카테킨류의 작용은 혈액과 체액을 정화시켜주고 비타민 성분은 긴장을 풀어지게 해줍니다. 이런 작용으로 몸속의 체액이 정화되어 피부가 깨끗하고 맑아지죠. 체액이 맑아져 항암작용도 한다니 차가 오천 년을 이어져 올 수 있었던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차의 폴리페놀 성분은 식중독 세균 및 독소 성분과 결합되어 해독을 시켜버린다고 하네요. 폴리페놀 성분 중에 탄닌과 카페인은 원활한 혈액순환으로 심장의 활동을 도와주고 신장의 이뇨작용을 촉진시켜주어 몸속에 독소가 쌓이는 것을 예방해준다고 해요. 차 속의 폴리페놀이 해독제 역할과 적체를 예방하기도 하니 매일매일 식사하고 차 마시는 습관을 일상 다반사로 만든다면 몸이 참 좋아하겠어요.
차에는 비타민 A, B, C, E 및 아미노산과 다양한 광물성 무기질과 식물 섬유소가 들어있대요. 이런 영양성분과 탄닌, 카페인, 아미노산의 균형에 의해서 신체의 조정의 흐름을 만들고 체내 각 기능의 균형을 추구해가는 균형 제제의 역할도 한다고 해요. 특히 갈릭산의 역할은 현대의학에서 주목하고 있는 연구 분야예요. 갈릭산이 동반된 차의 성분들은 항균 면역작용을 강화하고 혈당과 혈압을 적절하게 유지해주고요. 체지방을 줄이고 유전인자의 변질을 막아주죠. 쉽게 이야기하면 신체를 젊게 만든다는 이야기네요. 차는 일상에서 남녀노소 누구나 마시는 생활 음료인데요. 이렇게 보니 차가 소화에도 좋고 해독작용을 하고 들고 나는 것의 중화제 역할도 하고 신체의 균형제제 역할을 해주네요. 차 한 잔 속에 이로운 점이 이렇게나 많다고 하니 춘곤증 해소에 안 좋을래야 안 좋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춘곤증이 찾아올 때는 탄닌과 카페인 성분이 있는 차 한 잔을 마셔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만들어진 난창강 대청전으로 나른함을 날려버리곤 하는데요. 아쉽게도 이 차는 현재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희소가치가 생기는 부분이 보이차의 특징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대신 소개해드리는 차가 있는데요. 구십칠 년 녹인 철병이라는 보이 생차예요. 이 차를 마시면 울창한 숲 한가운데 있는 것처럼 정신이 맑아지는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차예요. 여러분도 차 한 잔과 함께 춘곤증을 날려버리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도 생기 넘치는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티 포레스트였습니다.